재밌게 놀았어요? 오늘은 선도리 갯벌 체험장에 와봤는데요. 체험 시간이 12시부터 오늘 4시까지인데요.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. 오늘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줄을 서셨네요. 예예, 역시 선도리.
임대료 얼마예요?
뭐 1억만 해도 되는데 10,000원만 받을게요.
<laughs> 체험료는 카드로 결제가 되고요. 임대료는 현금. 매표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도구 보관소로 가서 패션의 시작이자 완성이 또 신발 아닐까요? 이게 260. 야, 어떻습니까?
한번 맛조개 한번 해보고 이거.
예, 맛조개도 한번 해보고요. 체험 봉투 한 사람당 요만큼입니다. 주시는 봉투만큼만.
체험은 체험이잖아요.
봉투를 받으면 이런 거 안 읽으세요, 잘. 저 안전사고 중요합니다. 무조건 안전사고. 그리고 야, 쓰레기. 역시 갯벌에 나가서 쓰레기 버리고 오면 안 되잖아요.
그 사고 났을 때는 이 전화로.
야간은 출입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위험하죠. 그리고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. 아, 여기를 와본 적이 있어?
네, 4살 때요.
4살 때가 기억나?
네.
그때 어땠어요?
그때 재밌었어요. 이거 유튜브에 나오는
유튜브 나와요. 그래서 저렇게 지금 다 내려가고 계십니다. 어디서 왔어요?
계룡이요.
계룡? 아, 계룡이는 진짜 바다가 없죠?
전주에서.
전주?
네. 네, 몇 번 와서 좋아가지고.
하루에 무려 1000명 뭐 이렇게 오신다고 하는데요.
저희 대전에서 왔습니다.
대전!
그래.
아, 너무 많이 잘 나와가지고 또 왔어요.
일단 질보다 양인가요?
네.
예, 야, 이 발로 갯벌을 밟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이것 자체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체험버스가 체험객들을 이동시키느라고 아주 그냥 정신이 없습니다. 와, 벌써 이 소라 조그만 거. 와, 귀엽다.
조그만 건 놔줘야 돼.
맞습니다. 조그만 거는 놔줘야 돼요. 아, 구멍에 맛소금을 뿌리면
하나, 좀 따라 하나.
네.
아, 맛조개.
됐다!
오, 나왔다, 나왔다.
아, 나왔다.
와, 또 잡았어? 아유, 그거 어떻게 해? 무서워. 징그러? 와, 진짜 놀이기구까지 다 가져왔네.
채널 이름이 뭐예요?
채널 이름이 요즘 서천이에요. 요즘 서천. 이야, 진짜 너무 많이 잡았는데? 좀 기다려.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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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아, 이거 내 거다!
동죽을 캐고 계신데 동죽 많이 잡히나요?
아, 예전에는 좀 긁으면 나왔는데. <laughs>
아, 예전에도 저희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지금 두 번째 오는 거거든요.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지난번에 왔을 때 작년에 왔었어요.
야, 근데 올해는 좀 수확량이 좀 덜하다.
작년에.
땅바닥을 파신 이 면적이 엄청나요. 제가 보고서 멀리서 지금 오후 한 2시 반인데요. 이제 돌아가고 이제 버스에 승차하고 계시네요. 이제 많이들 캐신 것 같습니다. 오, 아주 그냥 예, 재밌게 놀았어요?
많이 잡았습니다.
많이 잡았어요?
이만큼이나 잡았어요.
와, 진짜 그득하네요, 그득해.
완전 많이 잡았어요.
아, 이렇게 많이 잡으신 거예요? 와, 씻어서 가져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체험장 옆으로 보면은요, 글램핑장이 이렇게 몇 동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5월 달부터 운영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. 궁금합니다. 거의 막차 버스 같은데요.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십니다. 이제 두 손에 다들 이렇게 많이 많이 잡아가지고 오셨어요. 주말을 맞은 선도리 갯벌 체험장 요즘서천이 한번 체험해 봤는데요. 아이들도 너무나 많고, 조개도 엄청 많고요. 맛조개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야, 이 발로 갯벌을 밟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이것 자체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